자, 그 다음에 물건 나 자루스아우님, 물건의 하자가 칠 일 이상 지났을 경우 환불이 환불 가능한가요? 당연히 칠 일 지나도 환불 된다, 알겠지? 왜냐하면 이 약관에 따라서 환불하는 거하고 그리고 법에 따라서 환불하는 거는 다른데, 법에 의하면 칠 일, 칠 일 넘어가도 환불하는 거 아무 문제 없다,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백사십만 원 잘못 입금해서 기다리는 중인데 미치겠습니다. 유유 개미야오님. 참 이거 보면 형님도 옛날에 송금 착오 형님도 형님 통장에 얼마더라 한 삼백만 원 들어가서 형님도 환불해준 적 있, 아, 환불해란다. 그거 다시 이제 반환해준 적 있거든. 근데 이거 그냥 오입금 받았으면 그냥 요거 그냥 돌려주는 게 형님 생각에는 맞는 것 같다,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준법 일상적인 모습 좋아요. 원래 모습 같아요. 국선 변호사님 다른 모습을 알았네요. 민수가오님 감사합니다. 준법. 원래 이길 걸 확신해서 변호사님 할 돈도 없고 혼자 이리저리 뛰어서 진행하다 상대측의 변호사 나오길래 국선 변호사 알아보고 바로 선임되더이다. 잘해주셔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지. 국선 변호사님이 그때가 생각나는군. 와, 우리 녹진한 똥과오님. 안 그래도 형님이 아까 전에 다른 아우님이 국선 변호사 뭐님한테 좀 약간 뭔가 좀 실망했다 해가지고 형님 좀 가슴이 아팠는데, 요거처럼 녹진한 똥과아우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 국선 변호사님들이 잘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녹진한 똥과아우님, 진짜 짜증난다. 나도 땅 파서 돈 모아놓은 거 아닐 텐데 빌려가놓고 돈 주지도 않고 또 빌려가고 지인이랑 맘놓고 성질도 못 내고 그냥 지인이랑 큰 돈 있어도 없는 걸로. 우리 아우님이 정답을 얘기했네. 지인하고는 웬만하면 돈거래를 안 하는 게 좋은데요. 돈거래를 한다 하더라도 그 지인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부동산에 예를 들어서 선순위 근저당권 설정이 가능하다든지 뭔가 지인하고 돈거래에서 뭔가 담보할 게 있을 때, 그럴 때 지인하고 돈거래를 해야지, 까딱 잘못하다가 지인한테 돈 빌려줘가지고 돈 못 받는 거 형님 진짜 많이 봤거든. 그러니까 웬만하면 돈거래를 안 하는 게 좋다, 알겠지? 자, 그 다음 구름 위의 달라오님, 아, 역시 오랜만인데 친구끼리 돈거래하지 말라는 이유가 있죠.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초록별 청개구리아오님, 점점 멀어지는 우리 사이에 지인 간 돈거래는 진짜 하지 말아야 하는데 막상 내가 그 처지라면 하고 빌려주게 됨. 잊어야지 시간 해결해 주겠지. 잘 살아라 준법. 아유, 우리 아우님도 참 아픔이 있네. 친구끼리 지인끼리 돈거래 하는 경우에는 그냥 준다, 준다 하는 생각으로 어, 빌려주는 게 맞다는 그 어른들 말이 딱 맞다, 알겠지? 그 다음에 살아다 있네 이아우님, 역시 지인 간 돈거래는 안 빌려주거나 밥 사주면서 고민 정도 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맞다. 그리고 간혹가다 그런 경우 있다. 이가 내가 어? 나도 돈이 없어. 나도 지금 돈이 없는데 내가 대출을 받아가지고 내가 마통을 뚫어가지고 나도 돈이 없는데 내가 내 친구를 위해 돈을 빌려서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진짜 하면 안 된다, 알겠지? 특히 돈을 빌려있는 아우들 같은 경우에도 그거는 이미 상황이 어려워서 망할 처지에 생긴 이 돈을 빌리는 아우뿐만 아니라 내 친구도 같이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다, 알겠지? 그런 경우 돈을 빌리면 안 된다, 알겠지? 그리고 절대로 내, 내 친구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요 돈은 내가 안 받아도 된다는 그런 범위 안에서 빌려줘야지, 넘어서가지고 내가 뭐 내가 뭐라고 돈 빌려서 빌려, 빌려주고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, 알겠지? 어?